여러분 안녕하세요. 포포투 신간이 발매됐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인터뷰 중 비가 와서 잠깐 멈추고 오늘은 뭘 먹을지 둘러보기로 했다. 핫도그 크레페? 저쪽에도 푸드트럭이 있고 핫도그 먹기 불편하진 않은데 아, 옆에도 닭강정이 있네. 어? 곱창은 다른 구장에서 못 보던 메뉴인데. 아, 엄청 고민되네. 떡볶이? 이제 인터뷰가 끝나고 본격적으로 주문을 하려고 고민하는데
안녕하세요.
구독자이신 체리피자님을 만났어요.
어, 어 이거 뭐 진짜요?
이거 라넌이 주려고 싸왔어요. 네네.
어, 감동이에요.
네, 잘 됐다.
하나.
맛있게 드세요.
와, 감사합니다.
직접 만든 샌드위치랑 과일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뭐예요? 샌드위치랑 과일.
그냥 과일. 네.
감사해요. 잘 먹을게요.
맛있게 드세요. 맛은 없을 거야.
맛있, 맛있어 보여요. 너무 맛있어 보여요.
밥을 먹으러 들어왔다. 오늘은 푸드트럭 말고 받은 샌드위치와 함께 구단에서 준비해주신 도시락을 먹기로 했다. 원래 도시락도 먹을 생각이었지만 샌드위치를 가지고 들어온 걸 구단 직원분이 보시고 마음에 걸리셨는지 도시락도 있다고 따로 챙겨주시기까지 했다. 감사합니다. 경기 중에도 계속 이것저것 챙겨주셨는데 인천 짱! 혼밥은 아니지만 인터뷰실은 조용한 분위기여서 오히려 고독한 미식가에 잘 어울릴지도. 맛있다. 옆자리엔 우 기자님이 계셔서 너무 반가웠다.
경기 일 대일 것 같아. 그쵸? 그래.
체리피자님, 잘 먹겠습니다. 이제 경기 관람하러 올라갑니다.
오! 역습이다! 인천 역습. 오! 패스! 아, 확실히 무고사랑 제르소 좋네. 네. 무고사 피지컬 대박이다. 경기장에서 보니까.
두툼하다, 진짜.
그러니까, 그리고 엄청 커.
뭔가 혼자 커. 혼자 거대해.
윗그물! 그물이 살짝 스쳤어! 인천 프리킥. 과연. 인천 골. 인천. 아유. 안 되네. 아! 야, 이거 선방이다.
와.
야, 이거 잘 쳤는데. 까비! 와! 미쳤다! 와, 이씨. 무고사! 무고사 골!
무고사골! 무고사골! 오, 아산이, 아산이. 후반은 좀 광주가 주도하네. 정호연, 이희균 들어오고 나서 좀 바뀌었어. 자, 이제 거의 경기 막판에 광주의 프리킥. 너무 좋은 위치에서 광주 프리킥. 과연. 윗그물, 윗그물. 완전 살짝 벗어나고.
아, 쫄려.
마지막 광주가 몰아치고 있는데요. 인천은 혼신의 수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심장 너무 쫄려.
정호연! 인천 어떡해. 이 간절함이 묻어있는 수비.
추가 시간은
추가 시간 꽤 긴데? 이제 일 분만 버티면 인천 승! 일 분! 일 분만 버티면 돼. 십 초! 십 초! 아! 뺏기면 돼! 가자! 역습! 세리송! 아, 놓쳤어. 오 분, 오 분, 오 분! 추가 시간 끝났는데?
네. 와우, 와우.